토끼띠는 부드럽고 섬세한 감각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기민하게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토끼띠가 봄을 맞이하면 본래 지닌 유연함과 봄 특유의 생동감이 어우러져 여러모로 운이 상승할 기회를 찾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봄에 다양한 꽃과 나무를 가꾸면 토끼띠의 섬세한 매력이 한층 발휘되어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을 고르게 북돋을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재물운을 끌어올리고 싶다면 잎이 윤기나고 실내 환경에서 자라기 쉬운 관엽식물을 두어 보살피는 편이 좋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쇠프렐라 홍콩야자는 잎이 부채 모양으로 갈라지며 광택이 돌아봄 햇살을 받으면 더욱 싱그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토끼띠는 본래 온화하고 예민한 성향이 있어 가정이나 사무공간을 정갈하고 차분하게 유지하기를 좋아하는데 쇠프렐라가 주는 화사함이 이와 잘 어우러져 재물의 기운을 부드럽게 이끌어온다는 해석이 전해집니다. 필로덴드론도 비교적 관리가 쉬우면서 잎이 크게 자라 봄철 만물이 뻗어가는 기운과 맞물려 재물운을 성장시킨다고 합니다. 토끼띠가 꼼꼼한 손길로 물과 빛을 조절해주면 필로덴드론이 더욱 무성해지면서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동시에 본인에게도 기분 좋은 자극을 준다고 전해집니다. 건강운에 좋은 식물로는 봄의 쾌적한 환경에 쉽게 적응하면서도 공기를 맑게 해주는 아이비와 향을 통해 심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라벤더가 꼽힙니다. 아이비는 덩굴이 뻗어나가면서 주변 공간을 싱그럽게 감싸주는데 토끼띠가 가진 민첩하고 온화한 성격에 잘 어울려 봄철 다양한 환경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라벤더는 은은하고 편안한 향 덕분에 정신적 안정을 찾는 데 큰 역할을 하며 토끼띠의 예민함을 서서히 풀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봄에는 피어나는 새순에 맞춰 물과 햇빛을 세심히 챙겨주면 라벤더 특유의 연보랏빛 꽃이 활짝 펴져 건강운과 더불어 쾌적한 심리 상태까지 지켜낸다고 합니다. 애정운을 살피고 싶다면 봄의 생기를 머금고 꽃이 한껏 피어나는 식물들이 제격이라고 전해집니다. 토끼띠는 부드러운 성품을 갖추고 있어 인간관계에서도 세심한 배려를 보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봄에 한창 피어나는 튤립은 다채로운 색상을 가지고 있어 분위기를 로맨틱하게 만들기에 좋으며 토끼띠에게 부족했던 직설적 감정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 준다고 합니다. 프리지아 역시 향기가 은은하고 꽃잎 모양이 정갈해 밝은 봄 햇살과 어우러지면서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집니다. 토끼띠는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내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낯선 감정을 드러내는 걸 조심스러워하기도 하므로 튤립이나 프리지아 같은 봄꽃을 가꾸며 대인관계에서 좀 더 자신감 있는 애정 표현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봄은 나무의 기운이 왕성해지고 꽃이 만개하는 계절이기에 토끼띠가 선천적으로 갖고 있는 부드럽고 섬세한 특질이 돋보이게 해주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을 위해 쉐프렐라나 필로덴드론을 키우면서 토끼띠의 정리정돈 능력을 십 분 발휘해 밝고 윤택한 분위기를 만들어 볼 만합니다. 건강운을 위해서는 아이비의 싱그러움과 라벤더의 향긋함을 최대한 누리면 좋으며 봄의 온화한 햇살과 적절한 통풍만 챙겨주면 토끼띠가 피로를 크게 느끼지 않고 활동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애정운을 북돋우는 데는 튤립과 프리지아처럼 꽃잎이 예쁘게 펼쳐지는 봄꽃이 맞춤형이라는 해석이 있으며 토끼띠가 식물을 돌보는 과정에서 생기는 작은 깨달음들이 사람 사이의 정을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결국 토끼띠가 봄에 꽃과 나무를 키우는 것은 스스로가 지닌 섬세함과 봄의 왕성한 기운을 자연스럽게 결합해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을 전반적으로 끌어올리는 길이라고 전해집니다. 특히 토끼띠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 식물을 돌보고 성장 과정을 체감함으로써 잠재된 문제 해결력이나 감수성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봄에는 자신에게 맞는 식물을 골라 정성껏 물을 주고 빛을 조절하며 돌보는 것이 운을 상승시키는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이 쌓여 사람들과의 관계나 일상의 활력에 긍정적 여파를 미치고 그 흐름이 결국 풍요롭고 안정된 삶으로 이어진다는 해석이 전통적으로 전해집니다. 이것이 토끼띠에게 봄 식물을 권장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선생님들이 봄에 키우면 좋은 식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와 잘 맞는 식물을 키우면 운이 상승하고 부족한 기운을 채울 수 있습니다. 오늘 햇살이 참 좋습니다. 가끔은 밖으로 나가 산책도 하시며 싱그러운 봄을 즐겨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